안녕하세요. 미라클 운세입니다. 오늘은 잠만자도 재물운이 넘치게 되는 침실 안방 배치 방법 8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침실이 단순히 잠만 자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풍수지리의 마법을 아직 모르시는 거예요. 침실 인테리어가 우리의 재물운과 숙면, 심지어 건강까지 좌우한다니 놀랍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은 침실을 꾸밀 때 풍수지리의 기본 원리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마지막 8가지 팁까지 확인하셔서 자면서도 재물운이 넘치는 침실을 만들어 보세요. 먼저 간단히 침실 인테리어의 기본 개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침대의 위치, 이것이 바로 모든 시작입니다. 창가 쪽으로 머리를 두고 벽과의 간격을 적절히 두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하면 기운이 좋아집니다. 다음은 컬러의 선택입니다. 풍수지리에서는 조화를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그레이, 아이보리, 화이트와 같은 평온하고 밝은 색상이 좋습니다. 이런 색상들은 침실을 더 편안하고 긍정적인 공간으로 만들어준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로도 침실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침실 및 안방 풍수 인테리어에 대한 8가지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각각의 요소에 대한 풍수 관점의 자세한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침실 풍수의 핵심은 침대 위치에 있습니다. 방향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급적이면 창문을 등지고 문과 침대가 직선상에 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숙면을 취하고 기운을 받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침대 머리판은 단단한 벽에 붙이는 것이 좋고 머리판 없는 침대는 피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침대 밑은 자주 청소해서 가능한 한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물건을 쌓아두면 기의 흐름을 방해하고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침대 밑을 통풍이 잘 되고 깨끗하게 유지하면 좋은 기운이 순환됩니다. 다음으로 침실의 색상이 중요합니다. 색상 선택은 침실의 분위기를 크게 좌우합니다. 편안한 톤의 색상은 안정감을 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도합니다. 예를 들어 연한 파란색이나 녹색은 휴식과 재생을 촉진하며 크림색이나 베이지는 따뜻함과 편안함을 줍니다. 반면 강렬한 색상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밝거나 어두운 색상은 잠을 방해하고 불안감을 조성할 수 있어요. 색상은 기의 흐름에도 영향을 미치므로 풍수에 맞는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침실과 안방의 풍수 인테리어는 숙면과 재물운 향상에 중요합니다. 침대 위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로 문이나 창문과 직선상에 두지 않고 헤드 부분을 단단한 벽에 기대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이러한 배치는 안정감을 주며 기의 흐름을 개선합니다. 또한 침실의 색상과 조명도 중요합니다. 평온한 색상과 조명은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며 전반적인 침실의 분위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조명은 너무 밝지 않게 조절하여 포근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재물운을 높이는 팁으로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침실과 안방에 식물이나 꽃 화분을 많이 두지 않는 것이 좋으며 특히 생화보다는 조화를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침실에 전자제품을 많이 두면 기의 흐름을 방해하여 재물운과 건강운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가급적 TV나 컴퓨터를 안방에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침대 헤드 방향은 화장실을 향하지 않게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침실의 창문은 반드시 있어야 하며 햇빛이 잠깐이라도 들어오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침실의 기운을 조절하고 재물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와 더불어 안방에서 피해야 할 물건들도 있습니다. 안방 풍수에서 중요한 것은 적절한 물건 선택입니다. 식물이나 깨진 거울과 같은 물건은 기의 흐름을 방해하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또한 불필요한 가구나 장식품 역시 기의 순환에 방해가 될 수 있어 안방에서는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해야 할 물건들은 부정적 에너지를 줄이는 방법으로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부정적 에너지를 줄이려면 가전제품 사용을 제한하고 안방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을 잘 정돈하고 가급적 자연광을 활용하여 밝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조치들은 안방의 풍수적인 에너지를 개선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침실에서 이 긍정적 에너지 향상시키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침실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요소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우선 침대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침대를 창문을 향해 두거나 문에서 직선상에 두지 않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이는 기의 흐름을 개선하고 에너지의 조화를 촉진합니다. 또한 침실의 색상 선택도 중요합니다. 부드러운 색조와 자연스러운 컬러는 편안함을 주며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이러한 색상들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도하고 침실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향상시킵니다. 또한 편안한 수면을 위한 배치법으로 유명한 사항이 있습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한 침실 배치는 풍수의 핵심입니다. 침대는 공간의 중앙에 위치하는 것이 좋으며 머리판은 단단한 벽에 기대어야 합니다. 이는 안정감을 주며 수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침실 내의 가구와 장식은 심플하고 정돈된 방식으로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많은 가구나 장식품은 기의 흐름을 방해하고 침실의 편안한 분위기를 해칠 수 있습니다. 깔끔하고 정리된 환경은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고 전반적인 기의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으로 풍수 인테리어 침실편을 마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주말에는 여러분의 침실에 풍수지리의 원리를 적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새로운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겁니다. 풍수지리로 여러분의 침실을 새롭게 꾸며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